안녕하세요. 날씨와 생활정보 차수지입니다. 많은 비로 불안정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 요즘 여기저기에는 피해 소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 많은 비가 올 때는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양의 비가 오기 때문에 대책을 세우기도 전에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런 피해는 생활 곳곳에서도 찾아볼 수 있죠. 날로 수법이 교모해지는 각종 금융사기들이 그중 하나입니다. 오늘 날씨와 생활정보에서는 모바일 금융사기, 스미싱 피해 예방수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그 첫 번째로는 나도 모르게 소액결제 금융사기로 빠져나가는 돈을 원천적으로 막는 방법인데요. 스미싱의 경우 문자 메시지를 누르면 자동으로 소액의 금액이 결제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금융사기가 대부분이므로 각 통신사 고객센터에 전화하거나 통신사 홈페이지를 통해 소액결제 서비스를 중지하거나 결제 금액을 제한해야 합니다. 그리고 스마트폰용 백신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해서 다양한 경로로 들어올 수 있는 악성 코드 설치를 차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확인되지 않는 어플리케이션을 함부로 설치하지 않도록 스마트폰의 보안 설정을 강화해야 합니다. 보안 단계를 높이는 방법은 환경 설정, 보안, 디바이스 관리, 알 수 없는 출처에 V체크가 되어 있다면 해제해야 합니다. 또한 쿠폰, 상품권, 무료, 조회, 공짜 동영상 등 스팸 문구를 미리 등록해 스마트폰에 스미싱 문자가 전송되는 것을 사전에 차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문자 메시지 설정, 스팸 메시지 설정, 스팸 문구 등록에서 설정하면 됩니다. 출처가 불분명한 링크는 클릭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. 또 인터넷상에서 어플리케이션 실행 파일을 다운받아 스마트폰에 저장하는 사용자들도 많은데요. 이는 자칫 악성 코드나 바이러스를 스마트폰으로 옮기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날씨와 생활정보는 더욱 유용한 정보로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